자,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가장 악한 왕을 통해 배우는 교훈. 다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가장 악한 왕을 통해 배우는 교훈. 네. 아, 본문은 웃시야의 아들 요담을 이어서 그 아들이자 웃시야의 손자인 아하스가 남유다의 십이 대 왕으로 등극하는, 즉위하는 그 이후의 일들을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 아들은, 이 아하스 왕은 유다의 열왕들 가운데 가장 악한 왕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역대기에 의하면 아하스가 죽었을 때 그 시신은 다윗성에는 장사되었지만 열왕의 묘실에는 안치되지 않았다라고 말합니다. 우리나라도 현충원에 가보면 뭐 어, 대통령의 묘지가 있고 장군의 묘역이 있고 밑에 일반 사병의 묘역이 있고 이렇게 다르잖아요. 다윗성에는 왕이니까 안장이 되지만 그러나 대부분 열왕들의 묘실이 있는데 악한 왕은 그 안에도 못 들어가는 그런, 말하자면 어, 백성들로부터 원망, 하나님 앞으로부터 심판, 그런 것을 상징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유다의 혈통으로 왕이 되었는데 왜 이렇게 악한 왕이 되었는지 우리가 반면교사로 삼아서 우리는 이렇게 하면 우리도 악한 왕이 되는구나, 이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라는 교훈 두 가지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믿음이 좋은 사람을 사귀는 것이 사는 길이다 라는 것을 명심하셔야 됩니다. 어떤 사람을 사귀라고요? 믿음이 좋은 사람. 믿음이 좋은 사람을 사귀는 것, 이것이 결국 내가 사는 길임을 명심하셔야 됩니다. 아하스는 분명히 다윗의 혈통, 즉 정통성을 지니고 왕이 되었습니다. 유다의 왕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이 패역한 북이스라엘의 왕들을 사귀고 그들을 흉내내고 그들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로부터 너 같은 것은 이스라엘의 왕이야, 유다의 왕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왕이야 라는 경멸의 호칭을 받기도 했습니다. 우리 잘 알죠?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갈라질 때 북이스라엘은 산당을 따로 만들고 그리고 따로 자기 마음대로 제사장을 세우고 또 금송아지 제사를 드리고 이러면서 하나님 앞에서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께 악을 행하는 그런 북이스라엘의 왕들이었습니다. 남유다는 그래도 정통성을 가지고 예루살렘 성전에서 하나님 말씀을 따라 절기를 지키고 올바른 제사장을 통하여 예배를 드림으로 하나님께서 이 남유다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게 했습니다. 그런데 그 남유다의 왕인데도 불구하고 아하스는 북이스라엘 왕하고 친하게 지내고 따라하고 흉내내다가 결국은 이렇게 가장 악한 왕이 되어져 버리고 말더라. 오늘 본문 가운데 이 절 후반절부터 삼 절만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의 조상 다윗과 같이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의 여러 왕의 길로 행하며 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따라 자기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아멘. 사람은 반드시 누군가를 사귀게 되어 있습니다. 나 혼자 지낸다, 그런 경우는 없습니다. 인터넷을 하거나 드라마에 빠지거나 뭐 이렇게 되는 것이지 누군가를 사귀게 되어 있습니다. 아하스는 이스라엘의 여러 왕의 길로 행하였다. 망하는 사람들을 따라갔기 때문에 결국 자기도 가장 악한 왕, 망하는 왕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친구 따라 강남 간다 그러죠. 정말 중요한 것은 지금 나는 누구와 함께 하느냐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 제가 거듭거듭 말씀드립니다. 내가 누구냐보다 더 중요한 게 뭐라고요? 내가 누구와 함께 하느냐. 그래서 구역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중요한 거예요. 우리 교회가 살면 이게 남 좋은 일 시키는 게 아니라 내가 살고 내 자녀가 살고 우리가 사는 거예요. 나와 함께하는 사람의 믿음이 좋아지게 만드는 것이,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나를 살리는 축복의 길이라는 걸 믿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무슨 일이 있더라도 이것만은 내가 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나보다 믿음 좋은 사람과 관계를 맺고 사귀려고 해야 돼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보다 믿음 좋은 사람을 사귀려면 제가 밥도 사야 되고 여러 가지 심부름도 하고 편리도 제공하고 하는 일들이 있어요. 기꺼이 합니다. 기꺼이. 저보다 믿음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다면 기꺼이 합니다. 그 말 한마디가 때로는 큰 영감을 가져오고 어떤 감동을 가져오고 깨달음을 주는 일이 분명하기 때문에, 만나서 손해될 일이 없기 때문에. 근데 믿음 없는 사람하고 만나면 내가 좀 뭐 대접받는 것 같고 왕노릇 하는 것 같을지 모르지만, 그러나 엉뚱한 이야기를 듣게 되고 마음이 상하게 되고 그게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 결국 내 운명까지도 흔들릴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 스스로에게 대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정말 신앙이 좋아지고 하나님과 가까워지기를 원하십니까? 정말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보다 신앙이 좋은 사람을 자꾸 가까이 하십시오. 구역원이라면 구역장님과 자꾸 가까이 하십시오. 괜히 구역장님한테 툭툭 쏘고 어? 만만하니까. 여러분, 세상에서 제일 만만한 게 교회와 직분자들 아니에요? 화내도 화 못 내잖아요. 장로님들한테 약 올려보세요. 한번 발로 차보세요. 같이 차요? 못 차요. 그러니까 교회가 제일 만만하죠. 그러니까 막 교회 와가지고 들이받고 아 신난다 뭐.
바보 멍청이 짓이에요. 구역장님하고 어찌하든지 가까이 지내고, 교구장님과 가까이 지내고, 지역장님과 가까이 지내고, 나보다 믿음 좋은 사람과 자꾸 가까이 지낼 수 있는 그런 지혜를 가져야 됩니다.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하면 내가 믿음 좋은 사람과 이렇게 함께 할 수 있겠습니까? 그게 바로요, 마음과 마음을 나누는 것인데, 정서를 공유하는 최고의 방법은 감탄입니다. 감탄. 감탄을 많이 하셔야 돼요. 감탄을. 구역장님이 찬양 인도할 때, 어머, 이 찬송 내가 부르고 싶었던 건데 한번 해보세요. 구역장님과 같이 기도하고 난 다음에 응답을 받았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다 그러면 확 감탄하는 거예요. 감탄하는 거예요. 아, 우리 구역은 이렇게 기도해서 이런 역사가 일어났다고. 여러분, 감탄하는 거예요. 성가대가 모였을 때, 아, 우리가 모여서 찬양하니까 너무 내 영혼과 마음이 밝아진다고 감탄하는 거예요. 감탄하는 거예요. 한국 감리교 감독이었던 김선도 목사님의 아들로 문화심리학자이며 베스트셀러 작가이고, 그리고 여러 가지 문제 연구소라는 곳의 소장인 김정훈 교수의 말입니다. 행복은 자기가 만들어낸 것만으로 이루어지지 않는다. 공유를 통해서 더 풍성해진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주변에 행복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요, 다 친구, 가족 또는 이웃과 기쁨을 공유할 줄 아는 사람이에요. 다른 사람이 좋은 일이 있을 때 같이 막 기뻐하는 사람, 이 사람이 사실은 자신이 행복해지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반대로 똑같은 미국에서 똑같은 엘에이의 공기를 마시고 똑같은 교회를 다니며 신앙생활하는데 늘 우울한 사람이 있어요. 늘 답답한 사람이 있어요. 어두움에 빠지는 사람이 있어요. 그거는 공유할 수 있는 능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래요. 공유를 못하기 때문에. 애들이 자랄 때 애기가 집에 있잖아요. 그럼 그 애기가 막 이렇게 누워서 이렇게 있다가 엄마 뭐 맘마 뭐 그런 비슷한 말을 해요. 그러면 막 부모고 뭐 할머니고 할아버지고 뭐 막 감탄합니다. 얘가 말했다고, 엄마라고 그랬다고 막 감탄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가 말을 점점 빨리 배우고 잘하게 되는 거예요. 아이가 막 기어다니다가 걸으면 막 박수를 치잖아요. 얘가 걸었다고, 걷다가 자빠졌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걸었다고 막 같이 기뻐하는 거예요. 거기서 행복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 애가 하나 있으면 온 가정의 분위기가 달라지잖아요. 왜요? 공유하니까. 걔가 무슨 말을 했어요? 웅변을 했어요? 뭐 성경을 외웠어요? 엄마 뭐 이런 말 한마디밖에 안 했는데도 불구하고 공유하잖아요. 와, 얘가 말했다고 말했다고. 그러니까 막 그 가정의 기쁨이 넘쳐나는 거예요. 뭐 얘가 올림, 베이징 올림픽에 나가서 무슨 뭐 메달을 땄어요. 뭐 쇼트트랙에서 금메달을 땄어요. 기껏해 한, 한두 발자국 걷다가 자빠졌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막 얘가 걸었다 그러면서 온 가정이 막 공유하잖아요. 공유. 그러니까 가정 안에 막 기쁨이 넘쳐나고 행복한 기운이 가득해지는 거예요. 공유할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비티에스라는 우리 방탄소년단 클럽이 어, 케이팝 막 그래가지고 막 세계적으로 막 대잔하잖아요. 그 왜요? 아미라는 응원단들이 있잖아요. 그냥 뭐 하나 막 공유하는 거예요. 공유. 막 그냥 노래를 공유하고 어, 감정을 공유하고 그러니까 막 어마어마한 파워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내일 슈퍼볼 어, 시합이 또 오후에 있습니다. 왜 사람들이 이런 데 열광합니까? 이게 공유가 가능하기 때문에. 사실 뭐 아무것도 나하고 모르는 사람인데 우리 팀 이긴다고 그래서 막 응원하고 소리 지르고 공유하잖아요. 공유. 그냥 벽을 뛰어넘어서 평소에는 못하던 것들을 막 환호성을 공유하고 기쁨을 공유하고 그러니까 분위기가 달라지잖아요. 우리나라도 완전히 나라의 역사가 바뀐 일이 뭡니까? 그 월드컵 대회할 때 그 빨간 옷 입고 그냥 온 세상을 가득 메우고 대한민국 그러면서요, 이게 공유하는 거예요. 공유. 아, 저 축구 이겼다고 뭐가 달라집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막 기쁨을 공유하니까 어마어마한 기운이 우리 모두에게 느껴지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은 하루에 하나님께 몇 번이나 감탄하십니까? 분명히 주님은 우리와 동행하시는 임마누엘이잖아요. 여러분 주님과 동행하기를 원하시죠? 매주마다 지금 우리는 주님과 동행하는 삶 스물두 번째까지 했어요. 그런데도 주님이 동행하는지를 모르겠다. 그 사람은요, 공유함이 없어서 그래요. 공유가 없어서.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아, 주님 오늘도 내가 밝은 마음으로 일어났어요. 주님 너무 기뻐요. 주님이 밤새 날 지켜주셨네요. 아, 주님 너무 감사해요. 해보세요. 좀 해보세요. 공유를 해보세요. 찬양을 부르면서 아, 이 찬양 이 부분이 너무 가슴에 와서 닿아요. 주님 감사해요. 아, 무슨 일이 있으면 주님이 이렇게 지켜주셨네요. 주님 함께 하셨네요. 자꾸 주님과 감탄을 하고 공유를 해보십시오. 그러면요, 주님의 능력이, 내가 기뻐하면 내, 대, 내 대상의 기쁨이 내 것이 되고요, 내 대상의 능력이 내 것이 되게 돼 있어요. 내가 하나님을 기뻐하잖아요. 그럼 하나님의 능력이 반드시 내 것이 되게 돼 있어요. 하나님과 내가 동행하게 돼 있다니까요. 이건 우리 모두가 매일의 일상의 삶에서 경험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무슨 일이 있더라도 자꾸 어둡고 우울하고 우리를 무너지게 만드는 그런 것에 자꾸 공유하고 열받아하고 어, 뭐 흥분하고 욕 한마디 썩고 그러지 마시라고요. 어? 그러지 말고 어찌하든지 우리는 예배드리면서 감탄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꾸 기쁨을 공유하고 하나님을 향하여서 자꾸 기쁨을 공유해 보세요. 그러면 하나님의 것들이 내게 임하고 우리는 주님과 동행하는 놀라운 승리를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가 오늘 이 가장 악한 왕을 통해서 배우는 교훈 두 번째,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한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무엇을 의지하지 말고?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누구를 의지하라? 하나님을 의지하라. 뭐 당연히 아는 것 같지만 이 믿음을 계속해서 우리가 붙들고 증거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가장 악한 왕 아하스의 범죄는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 자꾸 사람의 힘에 의지하는 거예요. 함께 우리 칠 절과 팔 절만 읽어보겠습니다. 아하스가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에게 사자를 보내 이르되 나는 왕의 신복이요 왕의 아들이라. 이제 아람 왕과 이스라엘 왕이 나를 치니 청하건대 올라와 그 손에서 나를 구원하소서 하고, 아하스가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곳간에 있는 은금을 내어다가 앗수르 왕에게 예물로 보냈더니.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사, 이사야 선지자를 보내서 아람과 북이스라엘 연합군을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를 지키고 유다를 지켜주리라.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이 아하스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여호와의 전에 있는 보물과 이 보물을 성전 곳간을 다 열어가지고 이 귀한 것들을 뇌물로 삼아서 앗수르에게 구원을 청하는 겁니다. 앗수르에게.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일이겠어요. 결국 잠깐은 아하스의 도움을 받아서 이 아람과 북이스라엘 연합군으로부터 자기가 보호를 받은 줄 알았는데 결국 나중에 보니까 오히려 앗수르에서 자기들이 더 큰 괴로움을 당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의 꾀는 언제나 이렇다는 거예요. 우리가 사는 길, 저와 여러분이 마지막 시대에 전쟁과 전쟁, 난리와 난리, 기근, 지진, 재해, 이 마지막 시대가 이 시대를 살 수 있는 길은 여러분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언제나 하나님을 의지하여 말씀을 듣고 순종하여 살아가는 그 길이 마음의 평강을 누리는 길이요 하늘의 소망을 가지고 이 땅을 이기는 승리의 길인 것을 믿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때 가서는 안 돼요, 여러분. 그때 가서는 안 돼요. 지금 해야 돼요, 지금. 지금 예배드리는 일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해야 되고, 여러분 찬양을 부르면서 여러분 영혼 속에서부터 이 찬송이 나와져야 되고, 지금 기도할 때 이 우리 교회 합심 기도 속에서 나의 기도가 살아나야 돼요. 지금 해야 돼요, 지금. 그래야 그때 꽝 하고 진짜 난리와 난리가 우리 앞에 일어날 때 그때 우리가 승리하는 거예요.
근데 아이 뭐 지금은 괜찮으니까 뭐 그때 하지. 그때 꽝 해보세요. 절대로 지금 안 되는 사람은 그때 안 됩니다. 그때 이제 갈라지는 거예요. 그때 후회하는 거예요. 땅을 치고 후회하는 거예요. 내가 기름을 더 준비할 걸 그러면서요 후회하는 거예요. 지금이 우리가 정신을 차리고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도울 힘이 없는 방백과 인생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먼저 하나님을 의지하잖아요. 그럼 하나님이 사람을 통해 역사하는 건 맞아요. 하나님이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신다고 내가 사람을 붙잡으면 그러면 다 잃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도 잃어버리고 사람도 잃어버리고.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먼저 하나님. 그러면 하나님이 다 정말 가장 기가 막힌 때에 하나님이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꼭 만나야 될 사람을 만나게 해주시고, 내가 언제나 먼저 하나님을 예배하면 피해야 될 사람들을 피하게 하시고, 내가 먼저 하나님을 의지하면 사람을 통한 지혜와 긍정적인 좋은 것들을 얻게 하시고, 하나님의 역사는 반드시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우리는 자꾸 말씀을 듣지 않고 말을 듣고 살아요. 교회에서 그렇게 말씀을 전해도 그 말씀을 잘 안 듣고 옆 사람이 한마디 하면 그 말 듣고 시험에 빠졌다는 거예요. 아니 설교 이십팔 분 삼십 분 했는데 그건 하나도 생각이 안 나고 예배 끝나고 나가는데 어느 권사님이 아유 머리 어디서 했어? 아유 오늘 보기 싫다 그랬다고 다음 주일날 교회 안 나오는 거예요. 말씀을 안 듣고 말을 듣고 사는 거예요. 말을 듣고. 이게 우리의 치명적인 약점이에요. 내 말이나 주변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것이 사는 길이라는 것. 여러분 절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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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잊지 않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아멘입니까? 그럼 한번 물어봅시다. 지난 주일 설교 말씀 다시 한번 더 들은 사람은 속으로만 아멘 하세요. 저 기절할까 봐. 속으로만, 속으로만 아멘 하세요. 여기서 차이가 나는 거예요. 제가 늘 얘기하잖아요. 구약 성경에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보시는 짐승의 특징, 발, 발굽이 있어야 돼요. 구별이 돼야 돼요. 두 번째가 되새김질이에요. 되새김질하지 않으면 거룩하지 않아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고 계속해서 되새김질해야 돼요. 참 우습, 여러분은 우습게 보일지 모르지만 저는 주일 저녁이면 제 설교를 듣습니다. 우리 어, 이 핸드폰에 다 우리 교회 앱 다 깔려 있죠? 얼마나 쉬워요. 교회 앱 한번 눌러서 오늘 설교, 주일 설교 한번 누르면 그러면 들을 수 있는데, 예? 꼭 주일 저녁에 듣고 또 주중에 듣고 저도 은혜 받아야 돼요. 은혜. 그래서 이 은혜 안 되면 아, 내가 설교 진짜 제대로 준비 안 했나 보다.
계속 듣는 거예요. 반복해서 듣고 듣고. 여러분, 반복해서 들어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 말씀을 내가 붙잡는 것이고, 그래야 세상 사람의 말에 휘둘림을 당하지 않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이사야 오십오 장 십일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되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함이니라. 아멘. 자, 여기서 잘 보세요. 제가 이건 너무 중요하니까 이것만 얘기하고 마칠게요. 형통이라는 것은 고난이 없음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고난이 없음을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을 형통이라고 그래요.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는 것을 형통이라고 그래요. 근데 어떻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목적이 이루어지느냐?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과 목적을 이루게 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듣지 않고 내가 순종하지 않으면, 소위 말해서 우리가 아무리 큰 집에 살아도 막 세상에 나오는 유명 연예인이나 뭐 대단한 사람들이 막 뭐, 뭐 어마어마한 집에 살고 뭐 어마어마한 일을 하고 막 그래도요, 결국 그들은 공허한 인생입니다. 공허한 인생. 정말 몸부림치는 인생입니다. 반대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면 남들이 볼 때는 막 대단하고 화려하고 멋있는 게 없어 보일지 모르지만, 하지만 그 사람은요, 형통한 사람이에요. 주님이 함께하는 사람이고요, 하늘의 감격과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명심하셔야 돼요. 이게 진짜 기쁨이지, 세상이 박수쳐주고 세상이 기뻐하는 거, 그거는요 한순간에 돌아서는 거예요. 한순간에. 어제 막, 아, 뭐 오빠 그랬다가 오늘은 막, 막 죽일 놈 그러고요. 온 세상이 그런 거예요. 그거 의지하면 안 돼요. 그러나 하나님이 내 안에 주시는 이 감격과 확신은요, 이건 정말 우리의 삶을 가장 보람되고 의미 있게 가치 있게 만들어 주시는 겁니다. 자, 오늘 두 가지 교훈 기억하십시오. 나보다 믿음이 좋은 사람을 사귀는 삶을 살라. 그러려면 공유해야 돼. 감정을 공유하는 방법은 감탄이에요. 감탄. 어찌하든지 하나님 앞에서 자꾸 감탄하시고 하나님의 사람들과 함께 자꾸 감탄하십시오. 두 번째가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사람 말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순종하는 사람, 이것을 지금 철저하게 훈련하셔서 우리 정말 하나님 앞에서 무너지지 않는 반석 위에 집을 짓는 복 있는 사람들, 형통의 기쁨을 누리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